인센티브 제도가 있다고 모두가 일을 열심히 하게 되는 건 아니지 않을까요? 일한 만큼, 성과를 낸 만큼 돈을 더 주겠다는데 그거보다 더 확실한 당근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지요. 분명 인센티브는 맛있는 당근입니다. 미국에 있는 노드스트롬 백화점 이야기 아시죠? 사내 교육하면 아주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니 모를 리가 없지 않습니까?
아, 노드스트롬? 그런 백화점이 있어요?
만주야, 넌 모르냐?
<laughs> 몰라.
네, 그럼 잠깐 이야기해볼까요? 노드스트롬에 대한 이야기를요. 노드스트롬은 미국 북서부 시애틀에 본부를 두고 있는 고급 백화점 체인이죠. 80년대 후반 이 회사는 미국의 주요 언론 및 유수 경영대학원을 비롯한 사회 각계각층으로부터 큰 주목을 받았지요. 그 이유는 다른 경쟁업체들이 경기 부진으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노드스트롬만은 수년 동안 놀랄만한 판매 신장세를 보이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고객 만족도의 결과를 비교해봐도 노드스트롬의 고객 만족도는 다른 경쟁사에 비해 압도적으로 높았죠. 노드스트롬의 직원들은 진심으로 즐겁고 신나게 일을 했죠. 경쟁사 직원들보다 더 늦은 시각까지 일하면서도 조직에 대한 놀라운 헌신을 보여줬습니다. 당연히 경쟁사들은 노드스트롬의 성공 비결이 무엇인지 그 이유를 찾아봤고, 그들이 찾아낸 이유는 바로 판매 인센티브 제도죠. 그 당시 노드스트롬은 직원들에게 판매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었어요. 열심히 일해서 인센티브를 받게 되면 노드스트롬의 직원들은 경쟁업체의 직원들보다 많은 급여를 손에 쥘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직원들이 당연히 열심히 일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노드스트롬 백화점을 분석하던 경쟁사들도 최고성 과장님처럼 바로 인센티브가 문제를 푸는 열쇠라고 생각했지요. 경쟁사는 주저없이 직원들에게 판매 인센티브를 주는 방식으로 회사의 보상 시스템을 변경했더니 그 효과는 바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그 경쟁사도 대박 났겠죠? 아니요. 오히려 정반대의 역효과로 나타났지요. 결과는 실망스러웠습니다. 아니, 단순히 실망스러운 정도가 아니라 참담한 수준이었어요.
경쟁사의 직원들은 새로운 보상 시스템이 공정하지 못하다고 반발했죠. 지나치게 경영자가 자의적으로 판단하여 인센티브를 부여하도록 돼 있다는 주장이었습니다. 경쟁사에서는 직원들의 불만이 나날이 높아졌고 일부 업체에서는 그때까지 없었던 노동조합까지 결성됐죠. 노사 대립이 격해진 것은 물론이고 판매가 더욱 곤두박질 친 것은 말할 것도 없고요. 어떻게 그런 결과가?